안녕하세요. 작곡가 엄기현입니다. 앞으로 6개월 동안 수봉도서관과 예술인이 협업하는 예술로 협업사업의 리더 예술인으로 참여하게 돼서 북포유에 초대받게 됐습니다. 잠시 예술로 협업사업을 소개해드리면 예술인 복지재단에서 운영하는 사업으로 예술인이 기업이나 기관에 매칭되어 협업을 통해 예술인의 시선과 언어로 예술적 갈증을 해결하거나 문화예술 콘텐츠를 확장하는 사업입니다. 이번에는 거문고, 가야금, 피아노 이렇게 연주자 세 분과 공예 디자인하는 미술가 한 분과 함께 6개월 동안 협업을 통해서 수봉도서관의 문화예술 콘텐츠를 발굴하고 확장할 예정입니다. 예술 활동을 하면서 좀처럼 만나기 쉽지 않은 기업이나 기관, 그리고 다양한 장르의 예술인과 협업을 하면서 나름 재미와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예술인이나 기업기관 관계자분이 계시면 꼭 참여해 보시길 적극 권해드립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정석영 작가와 박찬욱 감독의 영화 헤어질 결심 각본입니다. 이 책을 선정한 이유는 작가의 독특한 상상력과 각본이라는 장르적 특성 때문인데요. 헤어질 결심은 한 남자의 죽음을 추적하는 형사 해준이 용의자로 의심되는 사망자 아내를 만나면서 내면적 갈등을 겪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여기에 두 종류의 헤어짐에 대한 결심이 나오는데요. 하나는 자신의 삶과 헤어지는 결심, 그리고 다른 하나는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짐에 대한 결심입니다. 어느 할머니를 죽인 것으로 의심되는 서래에게 형사 해준은 곧 돌아가실 분에게 급하게 펜타닐을 먹여서 죽게 했냐고 질문을 하죠. 그러자 서래는 할머니가 고맙다고 하셨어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할머니가 직접 죽음을 선택했다고 보여지는 대목인데요. 오랜 투병 중인 할머니가 자신의 삶과의 이별을 결심하는 것, 이것을 삶과 헤어질 결심이라고 표현하는 독특한 발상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헤어짐을 결심하는 것인데요. 해준이 서래에게 왜 그런 남자와 결혼했냐고 묻습니다. 이번에는 서래가 다른 남자와 헤어질 결심을 하려고요 라고 대답을 하죠. 보통 결심은 다이어트나 금주, 금연같이 좋아하는 것을 어떤 이유로 더 지속하지 않기로 하는 다짐의 의미도 있는데요. 사랑하는 누군가와 헤어짐을 결심할 만큼 절박함에 대한 표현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본문을 보면 미망인이 된 서래가 무릎에 얼굴을 묻고 우는 듯한 장면이 나오는데 이것을 본 형사 해준은 서래가 슬퍼서 우는 거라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지문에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팔 아래로 드러난 서래 얼굴을 우리만 본다. 반짝이는 눈, 은밀한 미소. 이 우리만 본다라는 것이 무릎에 얼굴을 묻은 서래 얼굴을 클로즈업해서 은밀한 미소를 관객이 볼 수 있게 하라는 지시인 거죠. 아마 소설이라면 팔 아래로 드러난 서래 얼굴에 은밀한 미소가 번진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요. 이런 부분이 소설하고 다르게 각본이 주는 독특한 매력인 것 같습니다. 제가 주로 하는 일이 드라마 음악을 작곡하는 건데 대본을 보면서 상황을 상상하면서 음악을 만드는 일입니다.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장면이 너무 빠르게 지나가서 작가의 의도를 놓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각본은 활자로 천천히 상상하고 되짚어 볼 수 있기 때문에 영화와는 좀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각본이 좀 생소한 장르라 선뜻 선택하기 어렵겠지만 요즘 출판된 각본은 독자가 읽기 편하게 편집돼 있기도 하고요. 각본을 읽으면서 장면을 상상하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해서 선택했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술인과 수봉도서관이 만나서 어떤 시너지를 낼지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헤어질 결심 각본과 스토리북은 수봉도서관 2층 열린누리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넣어드릴게요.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볼까요?
무슨 색이야 지금? 남색.